안녕하세요. 사회복지를 말하는 남자 버미쌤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 기초생활수급자 되는 방법, 혜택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최대한 쉽게 쉽게 여러분 모두가 이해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기초생활수급자라는 단어가 왠지 부끄럽거나 창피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절대 창피한 제도가 아닙니다. 이제는 내가 정보를 알고 있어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세상인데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살고 계신다면 국민으로서 가장 기초적인 생활을 국가가 보장해주는 좋은 제도니까 여러분들이 매달 생활비나 생계비를 지원받지 못하면 생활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하신다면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내가 한번 해당이 되시는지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자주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이 단어를 기억해 두시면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좀 더 쉽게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뭐냐? 바로 중위소득입니다. 중위소득은 정부가 정한 기준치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간에 위치한 사람의 소득을 말하는데요. 좀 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국민들 중에서 어떤 사람은 한 달에 1,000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한 달에 100만 원 버는 사람이 있듯이 사람마다 버는 돈의 크기가 다 달라요. 그래서 그 소득의 평균값이 아니라 정부가 정한 중간값이다 라는 정도로만 이해하셔도 이후에 나올 내용들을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기초생활수급자는 크게 네 가지 형태로 급여를 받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기초생활수급 혜택이 하나의 제도로만 이루어져 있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물론 예전에는 그랬지만 2015년도 이후로 맞춤형 급여라고 기초생활수급 급여가 네 가지로 나뉘어졌어요. 그래서 각각 해당되는 조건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한 조건에만 충족시켜야 혜택을 전부 받는 게 아니고 각각 다른 조건에 해당이 되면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혜택을 살펴보자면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렇게 총 4가지의 혜택을 받게 되는데요. 하나씩 설명을 드려볼게요. 생계급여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 따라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대상자분들에게 최저생활비를 보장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급여를 말해요. 쉽게 말하면 생계급여는 말 그대로 국가가 매달 20일에 정기적으로 생활비를 드리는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의복, 음식물, 연료비 이외에도 일상생활을 할 때 기본적으로 필요한 금품을 지급해줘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지원하는 거예요. 그럼 생활비를 얼마나 받느냐? 아까 중위소득이 어떤 건지 말씀을 드렸죠. 생계급여를 측정할 때 이 중위소득이 필요한데요. 이유는 기준중위소득 30% 이하에 해당이 되어야 생계급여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2020년도 1인 가구 기준으로 기준중위소득 175만 7,194원의 금액에서 30%인 52만 7,158원 이하에 해당이 되셔야 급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하신 생계급여는 여러분들의 계좌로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통장으로 입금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의료급여인데요. 의료급여는 스스로 의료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경우에 국가 재정으로 지원하는 제도예요. 쉽게 말하면 의료급여는 질병, 부상, 출산 등으로 도움이 필요한 기초생활보장수급자에게 지급이 되는데요. 그래서 의료급여는 돈으로 지급이 되기보다는 감면에 해당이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의료급여도 기준 중위소득 40% 이하일 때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1인 기준으로 한 달에 70만 2,878원 이하의 소득일 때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급여 대상 항목에 해당되는 의료비 중에 수급자 본인 부담금에 대한 금액을 제외한 전액을 지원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는데 의료급여도 1종과 2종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1종의 경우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인 경우에 해당이 되고 2종인 경우는 1종에 해당된 대상이 아닌 가구가 해당이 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1종과 2종의 차이는 표를 보시면 본인이 부담하는 금액에서 차이가 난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때에 따라서 병원비를 안 낼 수도 있지만 보통 병원비는 1,000원에서 많게는 2,000원까지, 그리고 약값은 약 500원 정도로 감면이 돼요. 의료급여가 사실 어떻게 보면 질병이 있으신 분들 또는 병원을 많이 다니셔야 되는 분들에게 사실 굉장히 좋은 제도예요. 그리고 2020년도부터 MRI나 초음파 등 작년에 비해 일부 확대가 되었고요. 그동안 MRI나 초음파만 해도 검사 비용이 만만치 않았는데 올해에는 CT나 MRI까지도 적용이 된다니까 정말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주거급여입니다. 주거급여 제도는 임차 가구에게 전월세를 지원해주고 자기 집을 갖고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집수리와 같이 주택 개보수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예전에는 부양 의무자 기준 때문에 지원을 받아야 하는 분들이 못 받는 경우가 종종 생겼지만 부양 의무자 기준이 폐지가 되어서 자녀가 있어도 신청이 가능한 제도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부양가족이 있어도 부양 능력이 없거나 부양받을 수 없는 경우에만 수급권자로 인정을 했었어요. 근데 살다 보면 나한테 부양가족이 있어도 나를 부양할 수 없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녀가 있어도 돌볼 의사가 없던가 또는 이혼한 배우자와 연락이 닿지 않아서 주거급여 신청 동의서를 받을 수 없으면 신청 자체가 불가능했어요. 하지만 2018년 10월부터 부양 의무자 기준이 완전히 폐지가 돼서 부양 의무자가 있어도 주거급여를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거급여 혜택을 받는 기준은요, 2020년도 기준으로 소득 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45% 이하일 경우 지원이 되는데요. 그래서 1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한 달에 79만 737원 이하의 소득일 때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주거급여는 얼마를 받는 걸까요? 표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현금으로 지원받는 금액은 지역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서울 기준으로 1인 가구의 경우 26만 6천 원을 지원해줍니다. 예를 들어 나 혼자 서울에서 월세 30만 원을 내고 살고 있다고 하면 그럼 국가가 26만 6천 원을 현금으로 지원해주니까 나는 한 달에 3만 4천 원만 내면 돼요.
그리고 내가 20만원 월세에 살고 있으면 지원받는 금액이 더 크니까 월세 비용 걱정 없이 살 수가 있어요. 이처럼 주거급여 제도는 굉장히 좋은 제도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교육급여인데요. 교육급여는 입학금이나 수업료, 교과서 부교재비, 학용품비를 국가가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자녀가 학교를 다니다 보면 학용품이나 교복같이 자잘자잘하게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부담을 줄여주는 제도인데요. 혜택을 받는 기준은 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 50% 이하에 해당이 되고 1인 기준으로 한 달에 87만 8,597원 이하의 소득일 때 자녀가 초중고등학교에 재학 중이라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올해에는 2019년 작년 혜택 기준보다 더 완화되고 지급액은 조금 증가되었는데요. 초등학생의 경우는 부교재비가 13만 4천원, 학용품비 7만 2천원이고 중학생의 경우는 부교재비 21만 2천원, 학용품비 8만 3천원이며 고등학생의 경우 부교재비 33만 9,200원, 학용품비 8만 3천원입니다. 그리고 작년에는 1년에 두 번으로 나눠서 학용품비를 지원했는데요. 올해부터는 연 1회 일괄 지급하는 방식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해요. 게다가 고등학생은 입학금과 수업료, 교과서 실비 전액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부가 수급자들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에서 반드시 필요한 생계비를 제공해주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점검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것들이 있으세요. 바로 부양의무자 제도와 근로능력 여부예요. 먼저 부양의무자가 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부양의무자는 수급권자를 부양할 책임이 있는 사람을 말해요. 그래서 배우자, 일촌 직계 혈족, 일촌 직계 혈족의 배우자, 이렇게 가족 구성원이 부양 의무자 자격이 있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같은 경우는 혜택을 받으려면 부양 의무자 기준을 충족하셔야 돼요. 예를 들면 부양 의무자가 없거나 부양 의무자가 부양 능력이 없는 경우, 그리고 부양 의무자와 가족관계 해체 등의 이유로 부양을 거부하거나 기피해서 부양받을 수 없다고 인정한 경우가 해당이 되고요. 이 외에도 부양 의무자가 군복무 중이거나 교도소 수감 중이거나 해외에 이주한 상황이거나 행방불명이거나 이렇게 수급권자가 부양을 받을 수 없다고 지방자치단체장이 확인을 한 경우는 급여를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양 의무자가 있어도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근로능력 여부인데요. 올해부터는 근로능력이 없다고 판단하는 기준을 만 65세 이상 노인이시거나 중증 장애인이신 분들은 부양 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꼭 한번 상담받아보시고 혜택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내가 몸이나 허리, 다른 부위가 아파서 병원을 다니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그런 분들은 병원에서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근로능력이 없다는 판정을 받으셔야 돼요. 쉽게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무릎이나 허리가 너무 아파서 일을 못하고 있다, 이런 상황이신 분들은 지금 다니고 계시는 병원에 가서 근로능력평가용 진단서 하나와 여태까지 병원에 다니셨던 2개월치 진로 기록지를 하나씩 발급받으셔서 내가 정말 근로능력이 있는지 없는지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가지고 신청하시면 돼요. 근데 몸이 아파서 일을 못하고 있지만 병원을 다니지 않으신 분들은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없어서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꼭 2개월 이상 다니시고 서류를 준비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처음 듣는 서류들이 있어서 뭐가 이렇게 복잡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라도 정부에서 최소한의 기준을 정해놓지 않으면 이 제도를 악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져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법으로 정해놓은 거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신청 방법은 현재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주소지에 해당되는 동주민센터나 구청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복지로 서비스 신청 메뉴를 통해 신청하는 방법도 있는데, 나는 잘 모르겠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직접 동주민센터에 가면 담당 직원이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신청까지 도와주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직접 한번 찾아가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원래 사람에게 직접 상담받는 게 제일 빠르고 안심이 되잖아요. 그런 일을 하라고 있는 게 또 직원이고, 게다가 사람마다 상황에 따라 필요한 서류가 다 다르니까 염려 마시고 한번 방문해 주세요. 2020년도에는 중위소득 기준도 많이 올랐고 제도도 완화되고 확대되었으니까 작년에 선정 안 되셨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시 신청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는 혜택을 받으셔야 하는 분들 모두 도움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복지 정책에 대해 최대한 쉽고 이해할 수 있게 준비할 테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는 분들에게 공유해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건강하세요.